저희는 용인 행정타운 안에 위치한 삼가역에서 5분 거리, 네, 576세대입니다. 민간임대 아파트고요. 저희가 총 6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 타입은 34평, 25평, 이제 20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니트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네.
네. 보시는 모델은 84 타입입니다. 들어오시는 입구에 작은 방 지금 보고 계시고요.
이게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예. 공용 욕실이고요.
화장실이 바로 입구에 있네요. 보자마자.
네, 거실을 한번 보실까요?
어우, 거실이 엄청.
거실은 저희가 오픈형 주방이라고 해서 원래 이제 기본 형태가 여기 알파룸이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요거를 기본적으로 확장으로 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을 기준으로 해서 6인용 식탁을 놓고도 굉장히 큰 넓이로 쓰실 수 있도록 요즘 요렇게 이제 저희가 디자인을 새롭게 바꿨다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가 원래 알파룸 위치가 있는 건데 모델하우스에서는 이게 뚫어놓은 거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기본 형태를 저희가 확장형으로 드리기 때문에 무상으로 확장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 아일랜드 식탁도 그냥 공짜로 주는 건가요?
네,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으로 드리는 사항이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가전제품은 저희가 무조건 전체를 다 무상으로 제공을 할 건데요. 네, 보시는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기본 형태, 오른쪽은 김치 냉장고입니다.
아, 이건 김치 냉장고고.
네, 김치 냉장고까지 빌트인으로 저희가 맞춰 드릴 거고요.
이것도 다 공짜로 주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기본 형태 들어가실 거고, 광파 오븐 위에 보시면 네, 아일랜드 후드까지, 네, 오른쪽에 식기세척기, 네, 기본 형태로 다 옵션 다 드릴 겁니다.
아일랜드 후드. 식기세척기가 이거까지 주는 거예요?
무상으로요. 네, 주방 볼도 사각형 스퀘어로 되어 있는 굉장히 깊은 형태고요. 네,
와, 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길고 큰 거 처음 봤어요.
네. <laughs> 네.
네.
자, 오른쪽을 한번 보실까요? 네, 다용도실 안에 들어가 있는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할 겁니다.
되게 지원이 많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보시는 거실에 들어가는 에어컨 한 대, 그리고 네, 안방에 에어컨 한 대, 작은 방 에어컨까지 에어컨 총 3대 무상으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에어컨. 네. 네. 아, 여기가 이제 안방이군요.
저희가 34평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 창에 이제 맞통풍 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아, 거실 쪽에.
네, 그렇습니다.
아, 거실 한번 다시 볼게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정남향이라는 거죠?
네.
그럼 채광이 잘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채광 환기 탁월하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부엌에 보시는 쪽으로 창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동풍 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맞아.
환기 확실하게 잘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확실히 이 알파룸을 뚫어 놓으니까 엄청 시원해 보이네요.
네. 네, 시원하고 넓어 보이시고요. 지금 34평 정도 되는데 실제로 보시면 한 40평형대 정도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거실에 보이시는 우물형 천장 위쪽에 네, 기본으로 시공해 드릴 거고요.
우물천장. 네. 네.
자, 부엌에 보시면은 대면형 부엌으로 뚫어 놓은 요 부엌에도 우물형 천장.
아, 여기 위에도 우물천장 있구나.
네, 네, 똑같이 시공해 드릴 겁니다.
네네. 저기, 여기 와인잔 나오는 이 멋있는 장장은 뭐죠?
아, 여기는 이제 그 전시로 지금 해놓은 건데 수납하실 수 있도록 네, 이거 기본 형태로 눈에 보이시는 대로 시공해 드릴 거거든요.
네. 네. 아, 이 고대로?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좀 탐나는데요?
네. 보통 모델하우스 가시면 이런 거 다 DP로 해놓은 것만 보셨을 거예요. 저희는 지금 시공되어 있는 거하고 똑같이 해드릴 겁니다.
맞아요. 와, 이거 좀 탐나네요, 이거.
네,
안방 한번 가볼게요.
네. 보시는 드레스룸하고 욕실, 파우더룸까지 저희가 설치를 다 해뒀거든요.
어, 여기 입식 화장실 다음에 여기 화장실 있고, 샤워 부스도 있고요.
네, 네.
어,
드레스룸에 보셔야 될 거는 창문이 있냐 없냐를 보셔야 되거든요.
아, 창문이.
네, 그래야 채광도 좋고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죠.
아, 그러네. 이 창문이 있어야지 이 옷에 곰팡이도 안 생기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저희 행정타운 위버하임 이제 민간임대 아파트는요, 용인 행정타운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각종 관공서, 용인시청부터 해서 세무서, 경찰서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삼성 반도체에서 남사읍 쪽에 300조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 투자를 했기 때문에 투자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수혜를 본다고 보시면 되죠. 저희랑 거리가 9km 정도 반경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삼가읍이 지금 좀 많이, 삼가동이 많이 뜨고 있는 상태고, 집값이 최근에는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었지만 지금 현재 두 달, 석 달째 보시면은 가격이 굉장히 뛰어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거래가 활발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향후 어떤 그 발전 가망성이나 가격이 오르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삼가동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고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저희가 지금 현재 민간 임대 아파트로 들어오셔서 이제 계약을 하시게 되면 10년 동안 전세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거죠. 전세는 뭐냐면 소유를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취등록세, 각종 보유세, 세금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게 10년을 살다가 10년 이후에 지금 전세 가격으로 분양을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훨씬 더 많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현재 주변의 전세 가격들보다 저희하고 비슷한 가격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신규 아파트고요. 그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제 10년 차 되는 이제 낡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향후 10년 이후에는 저희하고 경쟁력이, 예, 저희가 월등하게 우월한 어떤 그런 입지에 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현재로 민간 아파트 많이들 찾아오시고 계시고요.
음, 네.
저희가 지금 1차분 모집이 끝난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2차분 지금 모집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오셔서 보시고 있는 이런 대면형 주방이 있는 요런 이제 개방형 형태의 84 형태도 지금 많이 남아 있지를 않거든요, 사실은.
네.
예, 그리고 지금 2차분에는 작은 평형대도 투자 관심이 있으셔서 작은 평형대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예, 빨리 오셔가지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그 가격이나 상세한 어떤 계약 방법 같은 거 알려면은 이제 직접, 네.
직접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